바로 큐 할까요?
어, 뭐 해. 알아서 해.
자, 두 번째 타입 큐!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동대원 과장입니다.
따로따로 편집할 거죠?
따로따로 빠르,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네.
네네. 장지동의 이제 두 번째 타입.
네.
얘는 주차를 세 대도 될 수 있겠어요.
그쵸?
네. 근데 네, 옆집은 아예 이제 주차면이 한 세 개가 그려져 있는데 얘도 쭉, 어?
쭉 넣어서. 네네.
안쪽까지?
안쪽까지.
마당까지? 그럼 세 대 되고 여기 네 대, 한 대 더?
네.
네. 근데 여기 뭔가 생길 것 같아요. 전기 이렇게 빠져 있는 거 보니까 네, 이쪽으로 펜스를 쳐서 아니면 또 뭐 슬라이딩 개폐, 주차 시설 뭐 이런 거 해도 되, 되는 구조인데, 그쵸?
뭐가 있어요. 그죠? 네. 네, 그쵸.
이따 정확하게 한번 여쭤봐요.
네, 자막으로, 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음, 얘도 이제 필로티 타입이에요.
네.
지금 저기는 <laughs> 차량이 불가하대요. 지금 벙커 타입 지금 손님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벙커 타입은 직접 오셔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음, 이렇게 주차 두 대 하시고 이런 데 다 막아버리면은 <laughs> 안 되나?
다 막아버려요.
네. 그리고 이렇게 마당 공간.
네.
음, 앞에 빌라가 차면이 다 돼 있긴 한데 그래도 신경 쓰이시면 좀 더 높게 높은 나무나 펜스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아니시면 어닝이나 타프 같은 거 위에다 살짝 걸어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닝? 썬룸. 썬룸 해도 되고.
썬, 어.
<laughs> 네.
써놓으면 비용이 나가서. 네.
어, 이거 사이즈 별로 안 커서 이 정도는 해도 되겠는데요.
네. 그쵸.
음, 처마도 나와 있고 실외기.
음.
음, 여기도 다 폴딩 도어네요. 음, 오셔서 여섯 개 다 보시, 지금은 여섯 개 다 보실 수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어, 고르시면 돼요.
네. 나가면은 이제 그 집은 못 보는 거죠.
수도, 전기.
전기. 네. 그래서,
음, 이쪽은 한쪽으로 신발장 네 칸.
네, 네 칸.
음, 보면은 다 도장 처리돼 있고 슬라이딩.
네, 통이네요.
네. 문 닫고 불 끄면 되겠다.
아, 어, 괜찮은데요?
일괄소등. <laughs> 네. 네. 키고 들어가면 되고.
네.
네.
어, 여기는 뭔가가 느낌이 확 달라졌어요?
어?
그죠?
주방이 없어요.
응?
어? 주방이 없어요.
어?
특이한 구조인데요?
어, 주방이 없네요, 진짜.
네. 음, 거실이에요, 방이에요? 뭐, 뭐죠?
여기는 거실인 것 같아요. 근데 뭐 방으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막아가지고.
그쵸. 앞에 연장에 썬룸하고 뭐 작업실 뭐 이런 거 쓰셔도 되고, 일단 여기는 이 미터 팔십에 계단 앞에까지 사 미터 구십삼.
음. 네. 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이쪽은 폴딩 도어, 주차장으로 이제 픽스 창이, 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특이한데? 네. 네. 월패드 들어가 있고, 어?
네.
방이 밑에 두 개나 있는데요?
에어컨하고
네. 일 층하고 이 층을 뒤집어 놨나요?
그랬겠다. 그쵸?
아, 그죠.
주방이 위에 있나봐.
그런 것 같아요.
음. 이 미터 육십에, 그러니까 얘가 또 지상주 타입이니까 혹시라도 이제 다리 불편하신 분들은 이런 거 좋아하시겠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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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럴 것 같습니다.
음, 일 층에 방이 두 개나 있고 삼 미터 사십. 생각보다 긴데요?
네.
네. 에어컨하고 뭐 콘센트, 개별 난방 다 되고 공용 욕실, 샤워 파티션은 안 들어가 있네요.
네.
음.
네, 이렇게 해서 네, 샤워 시설 되어 있고 환풍기, 그리고 이렇게 약간 층이 네, 나뉘어 있고요. 치마형 세면대, 그리고 네, 상부장까지 설치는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음. 이게 천정이 지금 도배잖아요.
네.
근데 이게 혹시라도 누수나 점검할 때 못 하잖아요.
네.
대공원장님 위쪽은 또 점검구가 있어요.
네, 정원구 여기 이쪽으로 있어요.
네. 거기서 점검하시면 돼요.
네.
또 하나, 네, 일 층에 방 두 개.
그리고 방이 하나 또 있어요. 네.
어제 본 집도 일 층에 방이 두 개 있었는데 얘도 <laughs> 방이 두 개 있네요.
네.
근데 걔는 이제 <laughs> 얘보다 두 배, 두 배 비싼 집이고, 그쵸? 이 미터 삼십팔.
아, 그 어제 본 집? 아, 네.
네네. 여기는 삼 미터 사십.
<laughs> 네, 시스템 에어컨하고 이제 다 매립등, 라인 조명으로 다.
네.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위치는 애 따라갈 현장 없습니다.
그쵸.
네.
위치가 이 위치에 이제 단독형 주택이 있다는 게 아, 한수였어요.
오.
와, 여기는 통, 통으로 되어 있네요. 아, 여기가 아까 팀장님 말씀대로 일 층에다 썬룸을 하시고 옆에 공간은 다 주차해갖고 세대 넣으시고 마당은 이쪽으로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응. 그쵸. 응. 아.
그죠?
야, 이, 여기도 거실로 써도 되고, 뭐 시-, 뭐 혹시라도 가족 구성원이 더 있으시거나 작업실 만드시면, 쓰시고 싶으시면 여기다가 멀티룸 만들면 돼요.
네. 네네, 맞습니다.
가벽 안 세워도 되고 그 틀만 해서 저희처럼 삼연동, 삼연동, 육연동으로 하나 실을 만들으셔도 되고.
네. 네. 음, 아니면 그냥 파티션만 치셔도 되고요.
이쪽 폭이 사 미터 십일. 지금 주방 아일랜드 앞에까지 거리가 육 미터 팔십구예요.
주방. 네.
어.
실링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식탁 자리도 지금 사 인용 이렇게 놓으셨는데 길게 더 놓으셔도 돼요. 그쵸?
네, 이, 이쪽으로 이렇게 일자로.
어. 음, 크게 층고도 높게 잘 나와 있고, 지금 커튼박스 위쪽으로도 다 간접 조명 다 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이 라인 조명도 기역자로 이쁘네요.
그것도 그렇고 이게 그 벽 파갖고 네.
아, 여기도 네, 실링팬도 들어가 있고.
쭉 들어온 거. 조명이 은은한데 어둡진 않아요. 그죠?
음. 요새 조도를 좀 낮추는 추세예요.
네.
네. 그리고 여기도 냉장고 <laughs> 안, 아직 안 들어.
<laughs> 써있네요, 냉장이라고.
수급, 네. 네, 요새 수급이 잘 안 돼서.
네.
음, 이쪽으로 김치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네.
음.
그리고 냉장고.
딱 나란히.
네, 나란히.
음. 아까는 한 단 조금 한, 한 요 정도 더 높은 서랍장이 있었으니까, 근데 얘는 조금 더 낮네요.
조금 더 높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냥 키 작은 여성분 괜찮겠다, 그쵸?
네.
음. 하고 뭐 여기도 다 수납이고, 네, 이쪽으로 어.
다 상부장. 길게. 네. 아, 충분합니다.
수납은 충분하겠다, 그쵸? 식기세척기 들어올 자리도 있고, 어, 똑같이 구첸 삼 구 인덕션에 하츠 후드.
네. 네.
음. 어, 지저분한 건 좀 안쪽으로 놓으면 안 보이겠다, 그쵸?
그릇 건조대 거기다 놓, 놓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그죠?
아일랜드 폭도 여유 있고, 여기가 그럼 다용도실이겠네요. 세탁실하고.
네.
음, 맞네요.
그래서 세탁기 이쪽으로 놓으시고, 넓어요. 굉장히 나란히 놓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그죠?
그쵸? 양쪽으로 나란히 놓고.
네. 아니면 일자로 놓으시면 냉장고 조그만 거 하나 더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음, 여유가 있어요.
네.
음.
여기죠.
야외 파티. <laughs> 네.
네.
파...
주방이 지금 여기잖아요. 주방이 여기서 바로 그냥 나가실 수 있게.
음. 음. 어느 쪽에서 열죠? 이쪽에서 열까요?
네.
아, 여기서 열리네요.
이렇게 해서 단지가 다 보여요. 여기서 나오면. 진짜 저것도 지은 지 되잖아요. 그죠?
그쵸, 일 년 됐죠?
네.
음.
깨끗해요.
음. 한번 칠하셨나? <laughs> 지금 여쭤봐야 되겠는데. 음.
너무 깨끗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스타코가 이런 스타코도 있다는 게 신기하네요, 진짜.
음. 그때 그 비행기에 칠하는 항공 페인트 그거 칠했다고 했었거든요.
네.
일 차 때부터.
네.
음. 근데 여기도 확장해서 쓰셔도 돼요.
네.
음. 썬룸을 여, 여기를 이제 다 뭐 샌드위치 판넬로 하셔도 되시고, 뭐 원하시는 자재로 해가지고, 뭐 비용은 뭐 자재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겠지만, 또 에어컨 이쪽으로 나와 있고, 방이 밑에 두 개 있으면 안방이 여기 있겠네요.
네. 네. 그쵸. 여기, 네, 안방에 혼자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크진 않겠다, 그쵸?
크지는,
어? 아, 작은데요?
어, 괜찮은데요? 사이즈?
이게 괜찮다고요?
응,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작은데? 여기 삼 미터 칠십, 여기는 삼 미터 삼십팔. 뭐 드레스룸도 없고 화장실도 없는데?
네. 어, 드레스룸이 어디 갔죠?
화장실 어디요? 있어요?
<laughs> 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천막, 네.
아, 여기도, 음, <clears throat> 여기도 침대 놓고 뒤에 여기 책이나 그런 거 꼭 올려놓으시면 되겠다, 그쵸?
콘센트가 양옆으로 있네요. 그죠?
음.
네. 어, 드레스룸.
어, 있네요.
어우, 다 있네요.
오, 야.
오? 오.
음. 여기도.
아, 이 안쪽에서 들어보니까 또, 아, 이거 잘해주셨네요.
네. 봉도 있어요.
아.
어, 여기 선반처럼, 아니면 선반 더 해서 수납 더 가능하시고, 아니면 봉을 더 추가로 설치하셔도 되고.
네. 음, 이거 엄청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이디어인데요.
네.
가벽, 이 벽이 가벽이잖아요. 이거 없으면은 훨씬 더 넓어 보이긴 했지만 수납이 부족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이 가벽으로 수납도 확보하고 공간도 분리하고.
네.
음. 붙박이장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칸 충분하겠다.
네.
자, 욕조도 있고
그리고 욕조 있는 화장실, 세면대, 변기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있어요.
네, 환기창도 있어요.
음.
완풍기도 있고요.
네. 점검구도 따로 있고.
네.
네. 이게 없으면은 이거 다 잘라내야 돼요. <laughs> 점검 혹시라든지 느슨하다.
그쵸. 꼭 필요해요.
네.
네. 타일도, 어, 그레이 톤이, 어, 잘 어울립니다.
얘는 왜 얘만 이렇게 큰지 알, 알죠? 소방 진입차.
어, 네.
네. 요새 건축법이 많이 까다로워졌어요. <laughs> 네.
그쵸. 건축법이 진짜 하, 하루가 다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음. 더 좋은 거예요. 네.
그쵸. 아무래도 안전을 먼저 생각을 하는 거니까. 근데 집 짓는 분들은 조금씩 더 힘들어질 거예요.
음. 두 가지 타입 중에 고르라고 하면은 개인적으로? 아니, 개인적인 생각 말 안 할게요. <laughs> 이거는 어디까지나.
아, 이거는, 어, 전화 팀장님이나 어차피 결정, 네, 그런 게 있어서 <laughs> 결정을 못해서 추천은 드리고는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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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네.
네.
그 여섯 개 다 보고선, 네.
네.
가족 구성원이나 이제 본인의 맞는 뭐 취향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거에 맞춰드려야지 뭐 저희 취향에 맞춰드릴 수는 없, 없는 거니까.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 또 금액도 다 천차만별일 거예요.
네.
음. 뭐 대지 면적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네.
음. <laughs> 왜 잉크에?
<laughs>
<laughs> 네. 두 번, 요거 삼 호? 네.
삼 호. 네.
네, 삼 호까지 보여드렸고 더 촬영해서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준비가 안 돼 있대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이제 영상으로 보시고 나머지는 현장에 오셔서 같이 보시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곳 현장 나오시면은 제가 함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헤미안 아니야?
응?